외국인이 우리나라 대통령과 국회의원을 선거로 뽑을 수 있습니까? 국가들 간의 외교 등과 관련된 업무를 담당하는 정부 부처의 명칭은 무엇입니까? 우리나라의 4대 사회보험은 무엇입니까? 대한민국의 교육방송국은 무엇입니까? 국무총리의 지휘를 받으며 법무부, 국방부, 교육부 등의 행정 각 부처의 책임자는 누구입니까? 신라의 청소년 수련단체로 꽃처럼 아름다운 남성 무리라는 뜻을 가진 이 단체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한국에서 5년마다 국민들의 직접 선거로 행정부와 국가를 대표하는 대통령을 뽑는 선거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감기에 걸리면 병원에 갔다가 무엇을 받아서 약국에 갑니까? 독립운동가이며 대성학교를 설립하는 등 청년의 교육과 민족정신을 기르는 데 힘을 쓴 사람은 누구입니까? 독립운동 이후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만들고 이봉창, 윤봉길 등 독립운동가를 양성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사유재산의 소유와 자유로운 경제활동을 보장함으로써 근로의욕을 높이고 생산성을 향상시키고자 하는 자본주의 이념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대한민국을 상징하는 국가는 무엇입니까? 누가 만들었습니까?
대한민국의 가장 큰 섬으로 한라산 국립공원이 있는 곳은 어디입니까? 우리나라의 초대 대통령은 누구입니까? 대한민국 남자는 만 18세가 넘으면 나라를 지키는 국방의 의무를 다하기 위하여 어디에 가야 합니까? 대한민국 국적에 관련한 법이며 대한민국의 국민이 되는 요건을 정한 법률은 무엇입니까? 공무원의 근무 시간은 어떻게 됩니까? 삼국통일의 최고의 공을 세운 신라시대의 장군은 누구입니까? 조선시대의 장군으로 난중일기의 저자이며 임진왜란 때 거북 모양의 철갑선인 거북선을 이용하여 왜구를 물리쳤습니다. 그 장군은 누구입니까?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기, 금연구역에서 담배를 피우기, 차에서 안전띠를 안 매기 등 가벼운 잘못, 즉 경범죄처벌법이나 도로교통법 등을 위반한 사람에게 부과하는 벌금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긴급 전화번호는 110이라고 있는 기관은 어디입니까? 형벌 진행, 검찰 출입국 관리, 교정, 인권 옹호 등의 일을 하는 행정부의 부처는 어디입니까? 한국인 최초의 유엔 사무총장은 누구입니까? 국민의 대표로서 국회를 이루는 구성원이며 법을 만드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1919년 3월 1일 이후 김구 선생님이 중국 상하이에서 임시정부를 만들고 윤봉길, 이봉창, 김좌진 등을 양성하여 무엇을 하려고 하였습니까?
우리나라의 최초의 국가인 고조선을 세운 사람은 누구입니까? 1948년 7월 17일 대한민국 헌법을 제정하고 공포하는 것을 기념하는 국경일은 무엇입니까? 후삼국을 통일하고 고려를 세운 사람은 누구입니까? 개인 사이의 사사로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하는 재판은 무엇입니까? 국민은 기본권을 보장받기 위해 국가의 재판이나 청원 등의 요구를 할 수 있는 권리는 무엇입니까? 기원전 2333년 10월 3일 단군왕검이 최초의 민족국가인 고조선을 세운 것을 기념하기 위해 국경일로 제정된 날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선거에서 투표할 수 있는 나이는 몇 살입니까? 국민이 주인이 되어 국민을 위해 정치가 이루어지는 제도를 무엇입니까? 개인 간의 다툼에 관련된 민사사건과 범죄사건에 관련된 형사사건이 발생할 경우 개인이나 단체를 대신해 소송을 제기하거나 재판에서 그들을 변호해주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순수한 우리 음악이며 모든 예술의 결집체인 종합예술로서 북장단에 맞추어 이야기의 줄거리를 노래로 진행하는 우리나라 고유의 음악 장르이다. 그 음악의 종류는 무엇입니까? 세종대왕이 한글을 만들어 세상에 펴낸 것을 기념하고 한글의 우수성을 널리 알리며 한글의 연구와 보급을 장려하기 위하여 제정한 기념일로 매년 10월 9일은 무슨 날입니까? 세계인이 부르는 대한민국의 이름 코리아는 어떤 나라에서 유래되었습니까?
대한민국 국적에 관련한 법이며 대한민국 국민이 되는 요건에 대하여 규정한 법률은 무엇입니까? 법무부 소속으로 내외국인의 출입국 심사, 국적 취득, 비자 발급 등과 관련된 업무를 담당하는 기관은 어디입니까? 범죄를 예방하거나 범죄자를 처벌하고 국민 모두의 인권이 보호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는 정부 부처는 어디입니까? 꽹과리 장구 북징의 네 가지 악기로 연주하는 음악이나 그 음악에 의한 놀이는 무엇입니까? 가짜 이름이나 다른 사람 이름이 아닌 오직 본인의 이름으로만 금융거래를 할 수 있도록 한 제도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태극기를 사괴는 무엇이라고 합니까? 대한민국의 법원 중에서 최고 법원이자 3심 재판을 담당하고 최종적인 판결을 내리는 법원은 어디입니까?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라는 뜻으로 1443년에 세종대왕이 만든 옛날 글은 무엇입니까? 민주선거의 네 가지 원칙 중 누구에게 투표했는지 다른 사람이 알지 못하게 투표할 수 있는 선거는 무엇입니까? 우리나라의 초대 대통령은 누구입니까? 국민이라면 누구나 지켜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국민의 4대 의무를 말해보세요. 우리나라 역사상 단군왕검이 기원전 2333년 최초의 국가인 고조선을 세웠습니다. 고조선을 건국 신화는 무엇입니까? 대한민국의 화폐 중 만원권에 인쇄되어 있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개인과 개인의 다툼을 해결하는 기관이 있는데 그 기관 이름은 무엇입니까? 한국에서 법적으로 결혼할 수 있는 나이는 몇 살입니까? 분쟁이 잘 해결되지 않을 경우에 법을 통해 권리를 보장받는 대표적인 방법이 무엇입니까? 법원에서 재판의 모든 과정을 진행하고 최종 판결을 내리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선거에서 당선된 대통령이 포함된 당을 여당이라고 한다면 다른 당은 무엇이라고 합니까? 우리나라의 위인 중 목민심서의 저자는 누구입니까? 1980년 5월 18일에 광주 지역에서 일어난 운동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한국에서 5년마다 국민들의 선거에 의해 선출되며 행정부와 국가를 대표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민주국가에서 권력 집중과 남용을 막기 위해 국가 권력을 입법, 행정, 사법의 세 개로 나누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개인과 개인의 다툼을 해결하는 기관이 있는데 그 기관 이름은 무엇입니까? 나라의 경사를 기념하기 위하여 국가에서 법률로 정한 경축일이며 우리나라에는 3.1절, 제헌절, 광복절, 개천절, 한글날이 있습니다. 그날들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통일, 북한과 관련된 일을 하는 행정부의 부처는 어디입니까? 기원전 2333년 10월 3일 단군왕검이 최초의 민족국가인 고조선을 세운 것을 기념하기 위해 국경일로 제정된 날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삼국 중 가장 늦게 고대국가 체제를 갖춘 나라지만 화랑도라는 청소년 조직으로 삼국을 통일했습니다. 어느 나라입니까? 우리나라 사계절 중 날씨가 춥고 눈이 오는 계절은 어떤 계절입니까? 다른 사람이 소유한 집을 계약해서 전세나 월세를 내면서 사는 사람을 보호하는 법은 무엇입니까? 1948년 7월 17일 대한민국 헌법을 제정하고 공포하는 것을 기념하는 국경일은 무엇입니까?